바이오메디컬공학은 인체 혹은 생체와 관련된 전반적인 공학 기술을 의미하는 분야로 국내에서는 생체공학, 의용생체공학, 의료공학, 바이오의공학, 의공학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려왔습니다. 임창환 전기·생체공학부 바이오메디컬공학 교수는 “단순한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여타의 공학 분야와 달리 인간의 수명을 늘리고 더욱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이오메디컬공학의 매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바이오메디컬 공학자들은 공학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의학 분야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학문이 연결되고 학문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각광받는 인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임 교수는 지난 10여 년간 바이오메디컬공학이 무엇을 공부하는 분야인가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들어왔습니다. 1년가량의 기간 동안 한양대 바이오메디컬공학 소속 교수진이 함께 집필해 교실 밖에서 듣는 바이오메디컬공학을 출간했습니다. 한편 한양대는 2022학년도부터 바이오메디컬공학 전공으로 신입생을 모집했습니다. 끝으로 임 교수는 “인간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줄 첨단 바이오메디컬공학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한양대 바이오메디컬공학 연구실은 밤새 환히 불을 밝히고 있다며 우리가 가는 발걸음에 예비 한양이들이 동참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